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경영학과 20학번 회장 심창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경영학과 학과장 김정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글로벌 경영학과는 영어, 경영, 마케팅, 그리고 무역 등 더 다양한 과목들을 배울 수 있는 학교 내에서도 특이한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조금 덧붙여서 정리를 하자면 저희 학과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바탕으로 국제 감각과 경영 지식을 겸비한 글로벌 비즈니스 전문가를 키우는 그런 인재를 키우길 원하는 학과입니다.
우선 저는 글로벌 경영학과로 입학을 한 게 아니고 다른 학과에서 전과를 하게 된 케이스인데 <laughs> 일단 저는 영어를 너무 배우고 싶어서 영어 관련된 학과가 저희 학교에는 일단 여기밖에 없어서 영어 때문에 왔고, 더불어서 이제 마케팅도 관심이 있어서 저는 경영보다는 마케팅 쪽을 더 배우고 싶어서 이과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얼마나 좋으면 전과를. 저는 저희 학과에서 글로벌 담당 영어 교육을 전공한 교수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예수님을 만나고 사람을 잘 세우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했는데 그 다양한 방법 중에 특별히 교육이라는 방법을 쓰면 좋겠고 그럼 교육 중에 어떤 걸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제가 이제 언어를 좋아했기 때문에 영어를 그럼 가르치는 사람, 영어 교육을 전공해야겠다라고 해서 제 전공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일단 학생회 내에서는 학교랑 학생들의 사이에서 생길 수 있는 궁금증이나 문제 같은 거를 학생회가 접수를 받아서 학교랑 이제 해결을 해 나가는 방식으로 학생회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학우 여러분들이 약간 학교를 다니면서 만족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사나 이런 걸로 인해서 만족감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실용성, 실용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육과정 자체가 좀 실용적인 것 같아요. 근데 뭐를 위한 실용성이냐면 취업을 위해서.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 학과는 자격증, 교육 과정 자체가 수업 자체가 자격증이랑 연계되어져 있는 그런 수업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전산회계, 국제무역상, 무역영어, 토익, 오픽 이런 수업들은 다 자격증이랑 관련된 거거든요. 취업을 위한. 그래서 그렇게 실용적으로 교과 자체가 자격증이랑 연계되어져 있는 수업이 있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학생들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비교과 교육과정 예를 들면 저희 비즈니스 영어 프레젠테이션 대회나 아니면 국내나 해외 기업 탐방 가는 거 그리고 수업 중에서 해커톤 참여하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직접 배운 지식을 가지고 활용해 볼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 <laughs> 제가 생각한 한 문장은 사회로 나가기 위한 가장 완벽한 준비를 할 수 있는 학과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 요즘에는 진짜 하나만 배워서는 사회에서 뭔가 저를 드러내기는 정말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학과 내에서 영어, 경영, 마케팅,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역, 뭐 요즘에는 금융까지도 학과 내에서 본인이 원하는 거를 선택해서 공부하고 또 학과 내 프로그램을 통해서 입상이나 뭐 경험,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경험을 쌓으면서 진짜 사회에 나가기 전에 쌓을 수 있는 걸 다 쌓아서 나갈 수 있는 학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음. 저도 이렇게 요 말을 조금 더 한마디로 뭐로 정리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저는 이제 영어가 전공이잖아요. 그래서 영어 단어 중에 multi-potentialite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저희 학과는 multi-potentialite 인재를 키우는 학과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multi-potentialite 자체가 뭐냐면 다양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진 사람. 그래서 한 가지에 대한 전문성보다는 다양한 것들을 어떤 포지션에서든 자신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multi-potentialite 인재라고 하는데 그런 인재를 키우기를 원하는 학과, 그 과가 저희 글로벌 경영학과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몇 가지는 국내외 해외 기업 탐방. 일단 대학생 입장에서 회사를 구경 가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고 쉽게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닌데, 매년 이렇게 해외, 국내 학기마다 갈 수 있다는 그 장점 자체가 시야를 넓혀주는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취업을 할 때 이 회사들이 어떤 걸 필요로 할지 고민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중요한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동시에 아까 말씀해 주셨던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 대회. 사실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 대회가 영어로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돼서 어려운 것도 있지만, 저희가 회사를 갔을 때 프레젠테이션 능력을 이제 뽐낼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할 수 있는 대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잘 참여하면은 4학년 그리고 졸업해서까지도 여러분이 좋은 회사에 취직해서 더 좋은 역량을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회장님이 너무 다 얘기해줘가지고 저도 해외 기업 탐방 생각했었거든요. 저희가 작년에 미국에 갔었고, 그리고 올해는 미국에 있는 학생들이 우리나라에 왔었고, 또 내년에는 저희가 미국에 가려고 벌써 이미 준비 중이거든요. 그래서 해외 기업 탐방 가면 이제 미국 대학에서 리더십 강연도 듣고, 그리고 미국 학생들이랑 같이 문화 체험도 하고, 그리고 홈스테이도 하면서 막 한국 음식도 해 먹고, 뭐 한국어도 서로 막 가르쳐주고 영어도 가르쳐주고 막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기업 탐방을 갈 수 있으니까 미국에 있는 기업을 가본다는 게 되게 드문 기회잖아요. 그래서 그런 해외 기업 탐방이 저희 학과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인 것 같고, 그리고 우리 회장님이 얘기 안 하신 것 중에 저희는 졸업생 멘토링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매년 5월에 졸업한 선배들이 각 분야에 있는 다양한 선배들이 와서 직접 멘토링을 진행해요. 재작년에는 9명 왔었고 올해는 10명의 선배들이 와서 각각의 다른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선배들이 자기가 어떻게 취업을 했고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준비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졸업생 멘토링을 하고 있는데, 그걸 통해서 학생들이 아, 우리 선배가 이런 데서 일하고 있구나, 나도 이렇게 일할 수 있구나, 이런 걸 준비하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네트워킹 할 수 있는 그런 비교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오픽, 토익, 영어 관련 자격증 이외에도 뭐 무역 관련된 자격증도 강의가 있어서 그걸로 저희가 자격증을 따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충분히 이제 노려볼 만한 강의 그리고 자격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픽. <laughs>
이런 거를 하면서 약간 빨리 해놔야 뭔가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빨리 해놔야.
맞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는 교환학생. 학교에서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학과들이 갈 수 있는데 타 학과 학생들은 캐나다로 가고 저희 글로벌 경영학과 학생들은 미국으로 갈 수 있어요. 교환학생 저는 못 해봤는데 너무 가보고 싶고 또 갔을 때 돌아왔던 친구들은 영어가 정말 많이 늘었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까지 하면은 학과 4년 정말 알차지 않을까.
맞습니다. 저도 교환학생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교환학생 저는 캐나다로 갔었어요. 그때 영어 진짜 많이 늘고 문화도 접하고, 아, 내가 좀 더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큼 되게 좋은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환학생 당연히 지원하고 준비하면 갈 수 있는 것 같고, 자격증도 그렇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학과에는 타과에 없는 그런 다양한 비교과가 존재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다양한 걸 경험하고 내가 취업을 위해서 진로를 탐색하기 위해서 다양한 걸 해볼 수 있는 거, 그거 자체가 우리 학과에서 얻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덤으로 좋은 교수님들과 좋은 학생들, 사람만큼 중요한 게 없죠.
아, 맞죠.
그래서 좋은 사람들을 얻을 수 있는 게 우리 학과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저는 딱 한 순간이라고 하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원래는 1, 2, 3학년을 되게 무던하게 지내던 학생이었는데 이게 뭔가 참여 잘 안 하고 뭔가 학교에서 하는 일들을 잘 안 하고 그랬는데 올해 학생회 회장을 하면서 또 학과 내 프로그램들을 더 자세하게 보고 또 진행하고 또 학교에서 진행하는 뭐 비전 트립 이런 것도 진행하면서 올 한 해가 진짜 너무 인상 깊은 한 해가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지금도 전에도 계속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저도 하나로 딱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그냥 지금 우리 창현 회장님이 얘기한 것처럼 처음에 학생들이 이제 자의반 타의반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이끌려 서울신학대학교 <laughs> 입학을 해서 이제 학과에 와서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좋은 교수님들도 만나고 교과나 비교과를 통해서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학과를 사랑하는 모습, 또 학교에 만족하는 모습들을 볼 때 아, 기쁘다, <laughs> 만족스럽다, 행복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에 학생들이 다 각자의 속도에 맞춰서 성장하는데 특별히 더딘 학생들이 있어요. 아휴, 쟤 사회 나가서 뭐 먹고 살지? 이런 걱정을 하는데 각자 자기가 원하는 모습대로 속도에 맞춰서 성장을 해서 졸업생으로 취업을 한 후에 졸업생 멘토링에 온다던가 아니면 이제 저를 찾아올 때 너무 뿌듯해요. 아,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했구나, 이렇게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 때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은 교수님들이 다른 학과 교수님들보다 더 친근하시고 더 저희를 생각해 주시고 또 생각만 하시는 게 아니라 직접 도와주시기 위해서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게 학생들 입장에서 보일 정도로 해주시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저희 학과는 프로그램이 되게 다양하게 있고 또 교수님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런 전문성을 가진 교수님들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교육과정을 통해서 학생들 개개인의 장점을 잘 살려서 그거에 맞춰서 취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이제 그게 저희 학과의 그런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multi-potentialite 인재가 될 수 있도록 학생회도 돕고 교수님들도 돕고 또 학과 전체가 그렇게 하나 되는 그것이 저희 학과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많더라고요. 그 아까 멘토링 선배들, 재직 선배들 멘토링 왔을 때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 뭐 공무원이 되신 분들 진짜 너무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뭐 한 몇 가지 뭐 손에 꼽을 수도 없을 정도로.
맞아.
근데 저는 생각했을 때 경영, 마케팅, 금융, 무역, 막 영어 막 이렇게 다 좋은데 이 모든 것들을 국내가 아니라 해외로도 나갈 수 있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베네핏.
해외에서.
정말 그 풀이 넓어지는 게 엄청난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진로는 원하시는 걸 진짜 공부만 열심히 한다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학과의 진로는 아까 계속 이야기했지만 다양한 것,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것, 자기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경험해보고 선택할 기회가 많이 있는 게 이제 저희 학과의 장점인데, 지금 보면 일단 내가 기업에 가고 싶다, 취업을 하고 싶다, 아니면 창업을 하고 싶다, 이런 친구들이 저희 학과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학과에 들어와서 일반 경영도 들어보고, 마케팅 수업도 들어보고, 회계 수업도 들어보고, 무역 수업도 들어보고, 인사 수업도 들어보고, 또 금융 수업도 들어보고, 그런 수업들을 들어서 아, 내가 여기에 조금 더 관심이 있구나라는 거를 알아서 그 분야들로 실은 제가 얘기한 분야들이 다 갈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생각 외로 학생들이 공무원 시험도 많이 봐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 과가 영어를 또 가르치기 때문에 공무원 시험, 예를 들면 뭐 세무 공무원 아니면 뭐 관세 뭐 공무원 뭐 이런 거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 소방 공무원, 경찰 공무원 <laughs> 그렇게 또 준비해서 공무원이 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특별히 또 항공도 있어요. 그죠?
그죠. 항공도 있죠.
항공으로 취업한 친구들도 있어서 대한항공이나 뭐 이런 데도 좋은데 아랍에미레이트 항공 이런 해외 항공으로 취업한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저희 학생들이 해외 취업이 가능한 학과, 그래서 그렇게도 할 수 있고 또 뭐 대학원 진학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해외로 갈 수 있는 게 저희 학과만의 큰 장점이자 졸업 후 진로 중에 가장 좀 남다른 특별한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4년 진짜 말도 안 되게 짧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하는 대로 진짜 쑥 지나가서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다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4학년도 늦지 않았어요. 저는 4학년 때부터 학교 생활이 정말 크게 변하기 시작해서 많은 걸 얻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뭐 학생회가 아니어도 됩니다. 프로그램 열심히 참가하시고 재밌는 거 많이 하시고 또 놀러 다니기도 하시고 공부도 열심히 하시다 보면 정말 밝은 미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우리 사랑하는 글경 <laughs> 특별히 우리 수고해주는 1년 동안 수고해준 우리 학생에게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 multi potentialite 인재가 되기 위해서 학과도 우리 교수님들도 열정적으로 늘 변함없이 사랑하고 그렇게 여러분을 서포트 해줄 테니까 여러분이 학교에 있는 모든 것, 학과에 있는 모든 것들을 즐기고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